다음에 요거 중요한 건데요. 자기 노트 정리 방법 넘버원에 이게 상당히 정리가 잘 돼 있어요. 예, 그거 참고로 하시고요. 여러분들 그 저 내가 유인물 이거 상당히 여러 번 나눠줬었는데 암버럭 쌓기 다짐관리 기준과 다짐 방법을 기술하시오. 또는 요 말은 뭐냐면요. 암버럭 쌓기 품질에 대해서 물어봤다. 아, 암버럭 쌓기에 대해서 기술하되 품질 관리 쪽으로 한번 써봐라. 어, 그러면은 요 내용을 쓰는 거예요. 요걸. 요 내용을 써줘야 됩니다. 아스콘 포장의 경우에는요. 피비티의 침하량과 지지력 계수, 평판 재하 시험의 케이치와 침하량으로 우리가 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요거는 침하량이 아스콘 포장인 경우에, 국리 포장인 경우에 일 점 이오 이백, 이게 똑같아요. 그래서 아콘 침지는, 따라서 아콘, 아콘, 침지는 일 점 이오 이백이다. 이렇게 외우셔야 돼요. 여러분들 <clears throat> 암버럭에 대해서 만약에 시험지가 출제가 돼 이런 내용을 똑바로 못 써주면은 이거는 조지는 거예요. 이십오 점 만점에 팔 점으로 끝내버립니다. 이게 무지하게 중요한 거예요. 암버럭은 평판 재하 시험에 케이치로 한다는 얘기입니다. 요거 상당히 중요한 거니까 이거 잘 외워두세요. 이거 내가 유인물 수없이 나눠준 거예요. 그 다음에 다짐 방법은 뭘로 다지냐 이겁니다. 암버럭을 다질 때 진동로라로 다지는데요. 오 톤, 그래서 삼십 전인 경우에는 오 톤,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삼십에서 육십 전인 경우에는 십삼 톤 진동로라. 근데 한 번 쌓고 누르는 높이가 육십 전인 경우에는요, 이십 톤 진동로로 다진다는 겁니다. 그래서 삼육육은 오, 십삼, 이십이다. 이렇게 외우셔야 돼요. 삼육육은, 같이 하면 삼육육은, 삼육육은. 요걸 삼 미터로 읽지는 않겠죠. 예, 일 층 포솔 두께가 삼십 전 아니면 육십 전입니다. 그래서 삼육육은 오, 십삼, 이십이다. 다시 한번 삼육육은, 삼육육은 오, 십삼, 이십이다. 금방 외우지, 이런 거는. 요런 거는요, 집에 가서 십 분이면 외울 수 있는 거야. 똥 싸러 화장실 가서 외워도 이건 내려면 외울 수 있는 거예요, 이거는. 어. 그 다음에 시공의 주의사항, 그리고 여기다가 공채담화 기준이라고 써놨는데, 요거, 어, 약장기법이 있는 거죠. 공국은 돌부스러기로 채운다. 최대 치수는 육십 전으로 하되 시험시공에서 구십 전으로 할 수도 있다. 요 다짐 장비는 기진력이 높은 요런 걸로 다진다. 마무리, 예, 암버럭 쌓고 대가리 위에는 물이 들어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마무리층은 솔 시멘트나 쇼크리트로 때려 메꾼다. 이런 얘기죠. 그 다음에 암버럭은 외측에, 암외인데 이걸 잘못 썼네요. 암외, 암버럭은 외측에, 기타 재료는 중앙에. 그죠? 예. 다른 공채다 마마기종. 예, 그 요거만 딱 쓰면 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이제 필된 그림 하나 딱 그리면 되는 거 아니야. 그죠? 예, 넘어가시고요.